오늘 예상 비행시간은 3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항공기인 에어랜더 10의 미래 승객들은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지는 못하지만 분명 스타일리시하게 도착할 거예요. 독특한 외관으로 하늘을 나는 부랑자라는 별명을 가진 이 비행기는 안락한 실내 욕실, 기내 고도파, 이수평선부터 저수평선까지 조망할 수 있는 유리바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어랜더 10은 공압식 skid를 이용해 땅, 모래, 물, 얼음 등 어떤 평평한 표면에서도 이착륙할 수 있기 때문에 공항이 필요하지 않아요. 또한 배기가스 배출량이 적어 환경 친화적이며 가장 안전한 항공여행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91m 길이의 이 경이로운 비행기는 비행선, 헬리콥터, 비행기의 중간 형태예요. 다른 항공기는 부력, 수직 추력 또는 양력 등 다양한 방법 중 하나를 사용하여 비행을 유지하죠. 비행선, 헬리콥터, 비행기는 각각 부력, 수직 추력, 양력에 주로 의존합니다. 하지만 범비행기는 이 세 가지 원리가 모두 통합되어 있어요. 우선 부력이 중요합니다. 에어랜드는 공기보다 밀도가 낮은 물질인 헬륨을 대량으로 사용해요. 헬륨은 헬륨으로 채워진 풍선이 상승하는 것처럼 비행선이나 제플린과 같은 항공기의 이륙을 돕습니다. 헬륨은 자체적으로 부력이 있기 때문에 쉽게 뜰 수 있어요. 에어랜더는 안전을 위해 헬륨을 여러 칸에 저장하고 325마력 엔진 4개를 탑재하고 있어 보잉 787과 같은 기존 항공기에 비해 훨씬 적은 동력만 필요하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부력 항공기는 최대 10톤까지 탑재할 수 있는 무게가 제한되어 있어요. 제작자는 헬륨을 더 많이 넣기 위해 선체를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지만 이미 세계에서 가장 부피가 큰 비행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너무 무겁습니다. 이를 위해 에어랜더 10에는 헬리콥터에 장착된 것과 같은 수직 추진기 2개가 장착되어 있어요. 이 추진기는 공기를 아래로 향하게 하여 기체를 들어올립니다. 그리고 비행의 공기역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양력이 있습니다. 양력을 얻으려면 공기가 날개 위와 주위를 지퍼링하여 힘을 만들어야 해요. 에어랜더에는 대형 제트 여객기처럼 거대한 엔진은 없지만 거대한 선체 덕분에 공기가 제 역할을 하고 이륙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 독특한 하이브리드 항공기는 여러 차례 성공적으로 시험 운항을 마쳤기 때문에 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승객 여행, 화물 운송, 장거리 비행 또는 과학적 목적에 적합한 맞춤형 트랜스포머가 될 거예요. 일부 구성은 최대 5일 동안 멈추지 않고 비행할 수 있습니다. 연구 임무에 매우 유용할 수 있죠. 또한 설계자들은 50톤의 탑재량을 가진 더 큰 에어랜더 50을 제작할 계획입니다. 항공 초창기에는 설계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컴퓨터 시뮬레이션이 없었기 때문에 꽤나 엉뚱한 비행기 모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탈리아의 디자이너 지아니 카프로니는 100명의 승객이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대서양을 횡단할 수 있는 항공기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CA60은 9개의 날개가 3개씩 3개 세트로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8개의 엔진이 장착되어 있었고 모두 비행 중 정비사가 정비했어요.
긴 기내 양쪽에는 파노라마 창문이 있어 승객들은 두 줄로 나란히 앉아 아래 세상의 풍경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는 둥근 기수, 일체형 비행데크, 유선형의 수상 비행기 선체를 갖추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완성되자 조종사는 마조레 호수에서 수상 비행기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시험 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그 길에 배가 있었거나 조종사가 너무 빨리 달려서 비행기가 이륙하지 않아야 할 때 이륙한 것 같아요. 비행기가 부서졌어요. 카프로니가 호수에 도착했을 때 조종사는 구조되었지만 잔해를 꺼내려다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비행기는 대서양을 횡단하지 못했어요. 프랑스 엔지니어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새를 본뜬 몸체를 가진 비행기를 설계하고 오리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비행기는 회전하는 동체 앞쪽에 트랙터 프로펠러 하나의 동력을 공급하는 증기 엔진을 장착할 예정이었죠. 파일럿과 랜딩 기어는 케이블과 프레임을 통해 기체 아래에 부착할 예정이었습니다. 이 이상하게 생긴 비행기의 공식 명칭은 없지만 접시 모양 때문에 모두가 플라잉 팬케이크로 기억하고 있어요. 이 디자인은 일반 비행기가 들어갈 수 없는 좁은 공간에서 이착륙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프로토타입은 이착륙 속도가 낮고 디스크 모양의 디자인이 양력을 발생시키는 데 도움이 되어 성공적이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개선된 버전에 대한 자금을 지원받았지만 결함이 있었어요. 결함이 수정되자 이 기발한 비행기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독일의 항공 엔지니어 알렉산더 리피쉬는 에어로다인을 고안해냈습니다. 비행기 전체를 반으로 자른 후에 비행기 뒷부분처럼 보였지만 스스로 비행할 수 있었어요. 이 비행기는 헬리콥터와 같은 수직 이착륙 비행기로 간주되었습니다. 덕트형 선풍기처럼 하나의 장치와 흐름 채널을 이용해 양력과 추력을 결합했어요. 팬 끝에 있는 플랩이 유출되는 공기를 전환했습니다. 도니어 에어로다인의 첫 이륙은 1972년에 이루어졌어요. 비행은 성공했지만 당국은 관심을 잃고 프로젝트를 보류했어요. 다른 비행기의 부품으로 만들어져 플랑켄플레인이라고도 불리는 임신한 구피는 달로 향하는 나사의 여정을 도왔습니다. 1960년대에 그들은 서부 해안에서 플로리다의 케이프 커네버럴까지 로켓을 운송하는 데 문제가 있었어요. 파나마 운하를 통해 배로 운송하는데 2에서 3주가 걸렸고 깨지기 쉬운 부품은 찌그러지고 부식됐어요. 바로 그때 존 콘로이가 해결책을 생각해냈습니다. 그의 친구가 구입한 보잉기를 가지고 있었지만 사용처를 찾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콘로이는 동체 상단에 더 큰 화물칸을 추가하여 비행기를 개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이디어에 대해 나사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지 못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집을 저당 잡히고 자동차를 팔고 저축한 돈을 모두 프로젝트에 투자하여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어요. 그는 연료를 빌려서 시제품을 앨라배마로 날려보냈습니다. 비행기는 완벽하게 비행했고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슈퍼 구피는 나사의 제미니 프로그램을 위한 로켓 스테이지를 성공적으로 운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콘로이는 더 크고 무서운 장비를 실을 수 있도록 총 25번의 개조를 거쳐 비행기를 제작했습니다. 에즐리 옵티카 EA7은 펑키하고 미래적인 잠자리 비행체처럼 보이지만 70년대 중반의 저속 감시 또는 관광 임무를 위해 설계된 기체예요. 덕트형 팬모터가 장착된 헬리콥터와 같은 조종석과 270도의 인상적인 시야가 특징이죠. 대형 덕트형 팬이 조종석 안팎에서 조용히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면서 국경 순찰, 야생동물 관리, 화재 발견 임무에 활용되면서 새로운 관심을 받게 되었죠. 하지만 자금 부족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22대의 항공기 중 5대만 비행할 수 있는 상태로 남아있어요. 크기가 다른 두 개의 동체를 가진 비행기를 보신 적이 있나요? 루탄 모델 202 부메랑은 엔진 고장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런 방식으로 제작된 다중 엔진 항공기로 눈에 띕니다. 기존 비행기와 달리 부메랑은 엔진 중 하나가 고장나더라도 비대칭 추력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혁신적인 설계 덕분에 쉽게 제어할 수 있어요. 이러한 설계 덕분에 부메랑은 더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이 비행기는 상업용이 아닌 최대 5인용으로 개인용 비행기로 설계됐어요. 이 짧은 스카이밴은 보기만 해도 미적 감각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실용적인 목적으로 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범용 항공기는 비행 신발 상자, 창고 등의 별명을 얻게 됐어요. 모든 조롱에도 불구하고 스카이밴은 수년 동안 잘 사용되어 왔습니다. 1969년 첫 비행 이후 지금까지도 화물과 승객을 운송하고 있어요. 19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화물을 싣고 내릴 수 있는 밴과 같은 대형 뒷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거리 비행이나 스카이다이빙과 같은 액티비티 등에 적합해요.